차, 미, 연.
네. 그래서 우리 오늘 이제 강의를 해주실 이용준 대사님께서는요, 2015년부터 2017년까지 제19대 주 이탈리아 대한민국 대사관 대사를 지내셨고, 2016년에 제46회 로마 호감상, 그리고 2017년 이탈리아 대십자 기사 훈장을 받으셨습니다. 서울대학교 외교학 학사 출신이시고, 지금은 현재 세종연구소의 이사장으로 계십니다. 우리 이용준 대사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니, 저는 그냥 오늘 젊은 분들만 나오는 줄 알고 편하게 나왔는데 이게 박사님들이 쭉 앉아 계시니까 겁나서 <laughs> 강의를 못하겠네. 먼저 미중 패권 대결과 신냉전 체제입니다. 원래 사실은 신냉전 체제라는 거는 사람들이 거기까지는 별로 생각을 안 했었고, 미중 패권 대결에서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됐죠. 미중 패권 대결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는 트럼프 행정부, 트럼프 대통령이 2017년에 취임을 했는데 그 해부터 이제 미중 패권 대결도 시작됐고, 북한의 말하자면 핵무장 완성이라는 것도 그때 시작이 됐고, 2017년이 여러 가지 많은 전환점이었습니다. 세계적으로나 한반도에 있어서나. 우선 그 미중 패권 처음에 시작된 건 이제 미중 패권 경쟁으로 시작이 됐는데, 그건 뭐 다 아시겠지만 미국이 1991년 미소 냉전 체제가 이제 미소 냉전 체제가 종식된 이후로 세계에서 1강이죠. 그러니까 혼자서 강대국 패권자 지위를 누렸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중국이 공식적으로 이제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내가 네 패권을 뺏어가겠다고 시진핑 주석이 공식적으로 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중국이 그런 패권 대결을 선언한 배경은 경제 발전 속도가 미국은 굉장히 느렸고 중국은 너무 빠르다 보니까 계산상으로 2025년 정도면은 미국 경제를 중국이 추월을 할 수 있겠다. 경제가 추월하면 결국은 이제 몇 년 후에는 군사도 추월할 수밖에 없죠. 군사 국방 예산에 비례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중국이 이제 2000년대 중반에 동아시아에서 패권을 장악을 하고, 동아시아에서 미군을 몰아내고 패권을 장악을 하고, 2049년, 그게 이제 중국 공산당 창설 100주년인데 2049년에 전 세계의 패권을 장악을 하겠다는 것이 이제 중국 쪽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미국에 대해서 패권 도전 선언을 하니까 미국으로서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거기 대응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됐죠. 근데 사실은 원래는 중국이 이렇게 빨리 추월을 하고 있다는 거는 언제부터냐면 한 1990년대 초 클린턴 행정부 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예견을 했었습니다. 저러다가는 언젠가는 미국이 중국한테 따라잡힌다. 그래서 클린턴 행정부 때부터 조치를 사실 취했어야 되는데 미국이 아무 조치를 안 취했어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해가지고 서로 잘 지내다 보니까 중국이 너무 가까이 쫓아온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나니까 이건 뭐 너무 가까이 쫓아와가지고 중국산 수출품에 대해서 관세를 뭐 30% 40%막 올리고 어떤 품목은 아예 수입도 수출도 못하게 하고 이런 방법을 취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과격해서가 아니고 굉장히 적절히 대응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나마 이제 미국이 한숨을 돌리게 됐죠. 그래서 미중 패권 경쟁인데 그 외부적으로 나타난 이제 형태는 무역 전쟁이죠. 그래서 패권 경쟁과 무역 전쟁이 일어남에 따라서 1991년 냉전체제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풍미했던 세계화도 끝이 나고 자유무역주의도 이제 거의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FTA와 정반대되는 지금 방향으로 가고 있고, 이 무역전쟁은 이제 시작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중국이 이제 조금 요새 가라앉았으니까 몇 년 잘 참으면은 뭐 한국이 중국하고 무역도 이제 정상화가 되고 할 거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천만의 말씀이고 이제 시작입니다. 아주 작게 시작을 하는 거고 앞으로 강도도 점점 세질 것이고 범위도 점점 더 넓어질 겁니다. 그게 어디까지 가느냐? 중국이 완전히 몰락을 해서 다시는 미국에 대한 패권 도전은 꿈도 못 꾼다. 꿈도 못 꾼다 하는 상황이 될 때까지는 끝까지 갈 겁니다. 처음에 시작은 중국에 대해서 관세 전쟁으로 트럼프 대통령 때 시작이 됐는데 미국은 그 대외 정책에 관한 한은 여야가 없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한 90%쯤 똑같고 나머지 한 10% 다른데 10% 다른 게 뭐냐면은 미국은 이 군사력을 더 중시하고 민주당은 그 인권을 가지고 다른 나라들을 제압하기를 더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 외에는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그러니까 그 대외 정책의 수단만 다르지 정책의 기본 노선이나 방향이나 이거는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을 승계를 해가지고 더 크게 벌리고 있죠. 지금 첨단 공산품의 공급망 통제. 아예 트럼프 때는 세금을 관세를 확 올려서 무역을 못하게 만들었는데 바이든 대통령 와서는 아예 공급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훨씬 더 강경하죠.
그리고 수출 규제 품목이 지금 점점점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확대가 될 수 있느냐? 궁극적인 목표는 전면 금수 조치입니다. 전면 금수 조치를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중국이 한국 전쟁에 참전했을 때 전면 금수 조치를 했습니다. 연필 하나도 못 팔게 만들었어요. 그걸 얼마 동안 유지했느냐? 20년 동안 유지했습니다. 1950년부터 1971년 수교할 때까지. 그래서 사람들 얘기, 학자들 얘기가 그것 때문에 중국의 경제 발전이 20년이 늦어졌다. 중국뿐 아니라 베트남도 똑같습니다. 베트남은 한 30년 제재를 받았고 쿠바는 아직까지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말하자면 가난한 나라를 도저히 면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제 지금 첨단 공산품 공급망 통제를 하고 있지만 그걸로 해결이 안 되면은 점점점 이제 무역 규제 항목을 넓혀갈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최악의 경우에는 전면 금수 조치가 될 수밖에 없는데, 왜 전면 금수 조치까지 그렇게 강력한 조치가 불가피하냐? 왜냐하면은 간단합니다. 무역 전쟁으로 안 끝나면 그 다음에 진짜 전쟁입니다. 그 무역 가지고 해결이 안 되고 중국이 계속 따라오면은 군사적으로 가서 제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이제 보통 국제정치학에서는 저기 박사님이 계시니까 제가 말을 마음대로 못하겠는데 <laughs> 예방전쟁이라고 그럽니다. 가만 놔두면은 내가 질 것 같으면은 저놈이 더 크기 전에 먼저 가서 치는 거죠. 예방전쟁이라는 건 아주, 예방전쟁을 가장 잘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죠. 옆에 뭐 시리아, 리비아, 뭐 이라크, 자기보다 조금 세지려고 그러면 미리 가서 다 공습을 해서 다 쳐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공급망 통제나 무역 규제가 왜 중요하냐? 여기서 미국이 성공을 못하면 진짜 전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원래 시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래 시작은 미중 간의 경쟁으로 시작이 됐는데 예기치 않았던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는 바람에, 그러니까 미중 간의 대결이 있을 때 나토 국가들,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은 남의 나라 자기네하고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미국이 아무리 말려도 중국하고 교역을 하고 그랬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니까 이거는 미국하고도 상관없는 유럽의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이 미국의 협조를 얻어야 되고 그다음에 러시아하고 또 싸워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로 뭉칠 수밖에 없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미중 대결이 유럽까지 연장이 돼서 전 세계적인 이제 동맹체가 돼버린 거죠. 미국과 EU가 동맹체고, 그다음에 중국과 러시아가 사실상의 준동맹 관계이기 때문에 결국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전 세계적인 그 냉전 체제가 지금 촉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신냉전 체제는 이제 시작입니다. 아주 초보 단계 시작이고.